십팔 화에 나온 카이도와 싸운 와노쿠니 영웅의 묘비에는 코즈키 모리아라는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코즈키와 게코가 같은 한자를 사용한다는 걸 생각해본다면 게코 모리아의 진짜 이름은 코즈키 모리아일 확률이 높겠죠. 더 나아가 표지 제목이 정의의 해적이었다는 걸 생각해본다면 와노쿠니에서 사왕 카이도와 싸웠던 해적 모리아가 코즈키 모리아인 거는 정설인 걸로 보이죠. 즉 모리아는 코즈키 오덴과 같은 가문이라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코즈키의 일원이었던 그는 왜 머나먼 웨스트블루 출신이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오십오 년 전 시모츠키 코자부로와 함께 와노쿠니를 떠난 스물다섯 명과 연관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원피스 에스비에스를 통해 밝혀지길 와노쿠니를 떠난 스물다섯 명 중 열두 명만이 이스트블루 시모츠키 마을에 정착했다고 했습니다. 즉 열세 명은 다른 곳에서 정착했다는 겁니다. 현재 모리아의 나이가 오십 세라는 걸 생각해본다면 그의 가족이 오십오 년 전 와노쿠니를 떠나 웨스트블루에 정착한 후 그곳에서 모리아가 태어났다는 시간적 개연성이 완성되겠죠. 즉 모리아가 카이도와 싸운 이유 역시 카이도에게 뺏긴 와노쿠니를 되찾기 위해서였던 걸지도 모릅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천백오십팔 화 풀버전 분석 부분을 참고해주세요. 그런데 이 가설대로라면 여러가지 떡밥이 해소될지 모릅니다. 와노쿠니의 다이묘였던 시모츠키 야스이의 딸 토코. 그런데 이 토코의 얼굴과 페로나의 얼굴을 나란히 놓고 보면 이상할 정도로 닮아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동그랗고 커다란 눈, 앳된 얼굴형, 핑크색 머리까지. 마치 자매라고 해도 믿을 정도이죠. 그렇다면 혹시 페로나 역시 와노쿠니의 핏줄이 아닐까요? 모리아가 웨스트블루 출신이어도 와노쿠니의 코즈키 가문일 수 있다는 사실은 오십오 년 전 와노쿠니를 떠난 스물다섯 명의 존재로 설명이 가능해졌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당시 불법 출국을 주도했던 인물이 바로 전설의 도공 시모츠키 코자부로였던 만큼 와노쿠니를 떠난 이들 중에는 당연히 시모츠키 가문의 인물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었을 겁니다. 즉 시모츠키 가문인 페로나의 부모 역시 웨스트블루에 정착했고 그곳에서 페로나를 낳은 게 아니냐는 겁니다. 다시 말해 페로나 역시 와노쿠니의 피가 흐를지 모른다는 겁니다. 이 가설대로라면 같은 와노쿠니 시모츠키 가문 출신 페로나와 조로가 엮인 것도 운명이었던 거죠. 아, 그리고 여러분, 영상 중간에 죄송한데 광고 이야기 하나만 정말 짧게 하겠습니다. 보조 배터리 공동 구매권입니다. 괜찮은 제품이라 진행을 하기로 했는데 사실 가격을 조율하다 보니까 욕심이 좀 생겼습니다. 여기서 내 수익을 좀 줄이면 가격을 더 내릴 수 있겠다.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걸로 제가 돈을 벌 생각이었으면 이렇게 안 했습니다. 그냥 채널이 여기까지 온 게 다 여러분 덕분인데 뭐라도 돌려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컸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무조건 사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보조 배터리 필요하셨던 분들은 다른 제품들이랑 가격이랑 성능 꼼꼼히 정말 비교해보시고 어 이건 진짜 괜찮네 싶을 때만 구매하시면 됩니다. 공구는 오늘부터 딱 일주일 진행할 거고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진짜 광고 끝! 현재까지 등장한 코즈키 가문의 남자들 오뎅, 모모노스케는 뚜렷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일본풍의 강인하고 남성적인 이목구비, 전통적인 무사를 연상시키는 골격 등 누가 봐도 와노쿠니의 쇼군 가문다운 외모입니다. 하지만 게코모리아는 양파나 마늘을 연상시키는 기괴한 머리, 뾰족한 귀와 이빨까지 코즈키 가문이라고 하기에는 코즈키 가문과는 어떤 유전적 공통점도 찾아보기 힘든 완전히 이질적인 모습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모리아의 목과 이마에는 매우 선명한 바느질 자국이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히 싸움의 흉터라고 보기에는 너무나 인위적이고 기괴한 형태이죠. 즉 이 바느질 자국은 모리아가 인형탈 안에 들어간 흔적 아니냐는 겁니다. 분명한 건 이 가설은 모리아라는 캐릭터의 테마와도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그의 본거지인 스릴러 바크는 천재 외과의 호그백의 시체를 꿰매어 좀비를 만드는 곳입니다. 선장인 모리아 자신이 꿰매어 만든 존재의 정점에 있다는 것은 매우 그럴듯한 설정이겠죠. 정상전쟁 직후 칠무의 도플라밍고는 파시피스타 군단을 이끌고 모리아를 기습하여 제거하려 했습니다. 이때 도플라밍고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이 명령은 센코쿠보다 더 위에서 내려온 거다. 당시 해군 원수였던 센코쿠보다 위라면 모리아 제거 명령을 내린 자는 오로성 이무뿐입니다. 그렇다면 왜 세계의 최고 권력은 패배한 칠무의 하나를 이토록 비밀스럽게 그리고 확실하게 제거하려 했을까요? 약해서 쓸모가 없어져서 그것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합니다. 다만 여기에 코즈키 모리아라는 진실을 대입하면 모든 것이 명확해집니다. 코즈키 가문은 단순한 와노쿠니의 쇼군 가문이 아닙니다. 그들은 수백 년 전 포네그리프를 제작한 석공일족이며 고대 문자를 읽는 법을 대대로 전수해왔습니다. 즉 세계정부 입장에서 모리아는 살아있는 폭탄 그 자체였던 거죠. 아마 세계정부는 모리아가 포네그리프를 실제로 읽을 수 있는지 없는지와는 상관없이 코즈키라는 혈통 자체를 역사에서 완전히 삭제하고 싶었던 거 아닐까라는 거죠.
이 가설대로라면 티치가 모리아를 동료로 삼으려던 건 역시 설명이 됩니다. 티치는 역사와 고고학에 매우 깊은 관심을 가진 인물입니다. 즉, 그 역시 코즈키 모리아의 존재를 알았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이 가설대로라면 잊혀진 칠무의 모리아는 원피스 최종장의 향방을 결정한 가장 위험하고 중요한 인물 중 하나가 되었죠. 원피스 영화에서 함께했던 칠무의 중 미호크, 버기, 크로커다일은 크로스 길드의 창립 멤버가 되었습니다. 이는 그들과 함께 있던 나머지 인물들, 즉 게코 모리아와 돈키호테 도플라밍고 역시 이 새로운 세력에 합류할 것임을 암시하는 강력한 복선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분명한 건 모리아의 크로스 길드 합류는 거의 기정사실처럼 여겨질 만큼 개연성이 높습니다. 모리아의 현재 유일한 목표는 자신의 가족과도 같았던 압살롬을 죽인 사황 검은 수염 티치에 대한 복수입니다. 하지만 벌집섬에서 증명됐듯 그 혼자만의 힘으로는 사황에게 대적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모리아에게는 복수를 실행할 강력한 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현재 크로스 길드는 해군과 사황 모두를 적으로 돌린 제삼의 세력이자 전 칠무의 동료들이 포진한 곳입니다. 또한 사황 버기의 휘하로 들어간다는 것은 다른 사황인 티치와 싸울 가장 확실한 명분이 됩니다. 분명한 건 크로스 길드 입장에서도 모리아는 매력적인 카드일 겁니다. 그의 그림자 그림자 열매 능력으로 만들어내는 좀비 군단은 크로스 길드의 군사력을 단숨에 몇 배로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즉 모리아는 복수를 위한 힘을 얻고 크로스 길드는 강력한 군단을 얻는 완벽한 윈윈 관계가 성립된다는 거죠. 이 가설대로라면 또 하나의 퍼즐이 맞춰집니다. 현재 원피스 세계의 패권은 네 명의 사황, 즉 루피, 티치, 샹크스, 그리고 버기가 나누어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피스 쟁탈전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버기의 크로스 길드는 치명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밀짚모자 루피는 고대 문자를 읽을 수 있는 유일한 인물 니코 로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수염 티치는 역사의 비밀을 파고들며 제삼의 눈을 개안하면 만물의 소리를 들을 수 있을지도 모르는 푸딩을 납치한 상태이죠. 또한 빨간머리 샹크스는 로저 해적단 출신으로 원피스의 비밀에 가장 근접해 있습니다. 현재 버기는 세계 최강의 검사 미호크와 지략가 크로커다일이라는 압도적인 무력을 가졌지만 정작 원피스로 가는 로드 포네그리프를 해독할 방법이 전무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포네그리프를 제작하고 읽을 수 있는 코츠키 가문의 후예 모리아가 합류한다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모리아는 크로스 길드에 부족했던 마지막 핵심 퍼즐, 즉 고대 문자의 해독키가 되어줍니다. 이로써 버기는 명실상부한 원피스 쟁탈전의 정식 플레이어로 급부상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재밌는 건 이 모든 과정이 버기 자신의 의지나 계획이 아닌 순전히 운으로 귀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그의 인생은 천운이 어떻게 한 인물을 황제로 만드는가를 보여주는 서사시와도 같습니다. 임펠다운에서 그는 그저 탈옥하고 싶었을 뿐인데 전설적인 해적들과 흉악범들을 이끄는 리더로 추앙받으며 세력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정성전쟁에서는 목숨만 부지하려 했을 뿐인데 샹크스와 인연, 로저 해적단 출신이라는 과거가 전 세계에 생중계되며 그의 명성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이후 해적 파견업이라는 자건 사업을 했을 뿐인데 알아서 강자들이 모여들어 왕하 칠무해라는 안정적인 지위를 얻었죠. 심지어 크로커다일과 미호크에게 목숨을 위협받는 절체절명의 순간 부하들의 어이없는 착각과 해군의 오판으로 인해 두 강자를 부리는 사왕으로 등극했습니다. 본인은 원하지도 않는 세계 황제 자리에 앉게 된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이 천운의 활용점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모리아는 개인적인 원한을 풀기 위해 크로스 길드를 찾아올 것입니다. 버기는 가만히 있었을 뿐인데 원피스 쟁탈전의 참가 자격증 포네그리프를 읽을 수 있는 코즈키 모리아가 제 발로 굴러들어오는 기가 막힌 상황이 펼쳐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떡밥의 종착점은 원피스 세계관의 가장 핵심적인 신화와 연결됩니다. 루피가 태양신 니카의 현신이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원피스 세계관의 핵심 대립 구도가 빛과 어둠, 해방과 지배임이 명확해졌습니다. 그리고 모리아의 성은 코즈키 빛나는 달, 게코, 달빛입니다. 모두 달과 관련이 있죠. 고대 왕국 시절 태양신을 섬기던 디엘족과 달을 상징으로 섬긴 코즈키 일족은 본래 동맹관계였을 것입니다. 모리아는 그 동맹의 한 축이었던 달의 후예인 셈이죠. 훗날 그가 루피의 조력자가 된다면 이는 태양과 달의 결합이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갖게 됩니다. 결국 게코 모리아는 원피스 세계관의 시작과 끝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달의 증인이 될 거라는 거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